왜? 기절하게 행복하다면서 엄마 오니까 눈물 나?
엄마.
이리 와, 이리. 여기 앉아봐. 못 살겠지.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지. 너 말랐어.
안 말랐어.
거칠해.
관리 안 받아서 그래.
어이구, 내가 뭘 했어, 이 맹추야.
정말 기막혀. 엄마는 왜 그래? 나 결혼했어. 세현 씨 내가 사랑하는 내 남편이야. 그 사람한테 왜 그래?
너만 오랬다고 뭐라고 성질 부려?
엄마는 우리 시집에서 나 오지 말고 아들만 오라면 내 마음이 어떨 것 같아.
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따로 들어보려고 그랬어. 그 녀석 앉혀놓고 할 수는 없잖아. 어때? 사실대로 솔직하게 말해.
너무너무 행복하게 환상적이게 잘 살고 있어. 할아버지 할머니 너무너무 이뻐하시고 아버지 어머니도 너무너무 귀여워하시고.
너무너무를 그렇게 너무너무 하면 너무너무 안 믿겨. 빼고 얘기해.
뺄 수가 없어. 너무너무니까. 내가 뭐 엄마 나 힘들어 죽겠어. 엄마 말 들을 걸 잘못했어. 후회해. 나 좀 살려줘. 이럴 줄 알았어?
가사 도우미는
응. 일주일에 2번. 어머니랑 내가 다 해.
네가 뭘 해?
다. 할 일 너무너무 많아. 할아버지 할머니 나가시면 안녕히 다녀오세요. 들어오시면 안녕히 다녀오셨어요. 인사하는 법. 안녕히 주무셨어요? 안녕히 주무세요. 밥하는 거, 나물 무치는 거, 설거지 청소. 나 별거 별거 다 해. 다 할 줄 알아.
네가 그런 걸 어떻게 해?
진짜야. 나 해, 엄마.
어떻게 큰 애인지 뻔히 알면서 그런 거 시키려고 끌고 들어갔대?
나중에 도우미 쓰고 살아도 우선 내가 할 줄 알아야 한대. 아니면 도우미 아줌마가 나 깔봐서 안 된대. 엄마 안 아팠어? 잘 지냈어?
너 라벨 안 뗀 내 스카프 갖고 갔다면서?
응. 엄마 거 3장, 내 거 1장. 할머니, 이모 할머니, 어머니, 큰어머니. 어버이날인데 선물 살 돈이 있어야지 뭐. 할아버지, 아버지 건 세안 씨가 할부로 인삼차 사드리고.
어버이날에 무슨 할아버지 할머니까지. 이모 할머니, 큰어머니?
우리 집은 그래.
우리 집?
우리 집. 엄마, 그만 좀 해. 나 카드 풀어줘. 응?
아휴.
응.